오늘은 마태복음 20장에 있는 포도원 품꾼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포도원 품꾼의 비유는 유대인과 이방인에 대한 비유입니다. 아침 일찍 포도원에 들어간 자는 유대인이요, 늦게 포도원에 들어간 자는 이방인들입니다. 유대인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 자기들은 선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방인들도 차별 없이 대하는 하나님이 불만이었습니다. 그래서 원망합니다. 결국 이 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는 결론적으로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는 일이 있다. 여기서 먼저 된 자는 유대인이요, 나중된 자는 이방인입니다. 그런데 정말 이들의 위치가 바뀌고 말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유대인들에 의해서 십자가 처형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아직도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들고 그들에게 들어갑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 예를 말합니다. 에서를 제치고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야곱의 11번째 아들 요셉도 형들을 제치고 장자의 특권을 누렸습니다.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도 야곱이 손을 어긋맞게 얹어 축복 기도를 함으로 인하여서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나중되었다고 절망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내가 너무나 부족해. 부족하다고 절망하지 마십시오. 남들보다 못하다고 자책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만 있으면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만 있으면 어느 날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데 손을 바꿔서 축복을 해 주시기도 하고, 어느 날 내가 맨 꼴찌로 가고 있는데 뒤로 돌아갔 할 때 맨 꼴찌로 갔던 내가 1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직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만 있으면 됩니다. 우리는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이지요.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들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